칼슘이온도 이 차 정보 전달물질 중의 하나이다. 칼슘에 의해 매개되는 많은 반응들은 세포 내 저장소로부터의 칼슘이온 방출에 따라 달라진다. 외부의 자극물질이 세포막에 있는 자신의 수용체에 결합을 하면 G단백질에 의해 인지질 분해효소 C가 활성화된다. 활성화된 인지질 분해효소 C는 P, I, P, 투 I, P 쓰리와 디에이지로 가수분해한다. 여기서 실질적인 이 차 정보 전달 물질은 아이 피 쓰리이다. 아이 피 쓰리는 세포질을 통해 소포체로 이동되어 그곳에서 칼슘이온의 방출을 촉진한다. 칼슘과 칼슘 결합 단백질인 칼모듈린 사이에 복합체가 형성된다. 형성된 복합체는 세포질의 단백질 인산화효소를 활성화시켜서 고리형 에이엠피 이 차 정보 전달물질과 비슷한 방식으로 표적 효소를 인산화한다. 그리고 디에이지는 비극성이어서 원형질막을 통해 확산이 가능해서 디에이지가 막결합 단백질 인산화효소 C와 만나 활성화시킨다. 디에이지 역시 이 차 정보 전달물질로 작용할 수 있다. 단백질 인산화효소 C는 세포 안팎 칼슘이온의 흐름을 조절하는 채널 단백질을 비롯하여 표적효소들도 인산화시킨다. 그리고 타이로신 인산화효소 역시 이 차 정보 전달물질 중의 하나이다. 타이로신 인산화효소는 수용체 형태라서 수용체형 타이로신 인산화효소라 불린다. 세포막을 가로질러 구성되어 있으며 세포막 바깥쪽에는 호르몬 수용체가 있고 안쪽에는 타이로신 인산화효소 부분을 가지고 있다. 타이로신 인산화효소는 세 가지 하위 부류로 구분된다. 제일족 수용체인 이지에프 수용체, 제이족 수용체인 인슐린 수용체, 제삼족 수용체인 에프지에프 수용체이다. 인산화효소들은 allosteric 효소이고 호르몬이 세포의 외부에 있는 결합지역에 결합하면 타이로신 인산화효소 도메인의 입체구조 변화가 유도되어 인산화효소를 활성화시킨다. 활성화된 타이로신 인산화효소 도메인은 다양한 표적 단백질상에 있는 타이로신 잔기를 인산화시킨다. 이 결과로 막을 통한 이온과 아미노산의 수송, 특정 유전자의 전사 등의 변화를 유도한다.